기대감과 흥분으로 가득 찬 하루 중에서 JYP 엔터테인먼트의 고명한 이사장인 박진영이 서른일곱 세 매우 재능 있는 트로트 가수인 마이진의 소속사에 모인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이 회동은 영향력 있는 엔터테인먼트 거물과 유망한 젊은 아티스트 사이의 유망한 협력의 시작을 표시했습니다. 박진영은 야심찬 프로젝트를 염두에 두고 마이진와 밀접하게 작업하려는 의도를 표현했으며 트로트 음악 분야에서 케이팝의 세계적인 성공을 복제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노력에 더욱 힘을 실어주기 위해 이사장의 비서도 이 프로젝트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마이진은 이미 한국 트로트 음악 산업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재능과 독특한 목소리는 그녀에게 그녀의 선배들의 존경과 인정을 얻게 해주었고 그녀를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향한 희망의 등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매혹적인 공연을 목격한 이사장 박은 마이진의 재능과 잠재력에 대해 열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이 회동이 단순한 만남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전 세계적인 성장과 확산을 위한 발판이며 모두가 박진영 이사장의 전문적인 지도 아래에서 이루어집니다. 이사장은 마이진의 재능과 에너지에 대한 존경이 매우 깊습니다. 그는 마이진가 트로트 음악 산업에서 빛나는 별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세계 트로트 음악 시장의 발전에 적극 기여할 수 있다고 믿는다고 표현했습니다. 젊은 아티스트를 만나기 전에 세심함으로 알려진 박 이사장은 마이진의 예술 활동을 깊이 연구하고 관찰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명백한 전문성과 지금까지의 끈질긴 노력이 그에게 크게 용기를 주고 그녀의 미래 발전 가능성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었다고 강조했습니다. JYP 엔터테인먼트와 마이진 사이의 협력은 단지 트로트 음악의 팔로잉을 늘리는 전략적인 수단이 아닙니다. 이것은 또한 젊은 아티스트가 산업의 베테랑들의 지도 아래에서 그녀의 기술을 성장시키고 세련되게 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양측 모두는 이 파트너십이 눈부신 성공을 거두고 한국 엔터테인먼트 문화의 전 세계적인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믿으며 뚜렷한 기대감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회동을 마친 후 박 이사장과 마이진은 전혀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앞으로의 길에 명확한 초점을 맞추고 구체적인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국제 품질 기준을 준수하는 데 약속한 박진영은 아티스트의 이미지와 음악 제작에 집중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반면에 마이진은 박 이사장과 같은 무거운 존재와 밀접하게 작업할 전망에 기쁨과 흥분